자, 흰 칸에 들어있는 모든 수의 합을 구하래요. 음, 그럼 맨 위에 줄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에서 구의 합 무엇입니까? 사십오입니다. 선생님, 일에서 구의 합 저는 안 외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더해봐요? 더하지 말고요. 등차 수열의 합, 첫수 플러스 끝수 곱하기 개수 나누기 이. 항상 성립하는 거야. 첫수, 끝수, 개수 나누기 이. 자, 그럼 일에서 구일 때는 첫수는 일, 끝수는 구, 개수는 아홉 개 나누기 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십 곱하기 구 나누기 이 이렇게 된다. 그런데 있잖아. 십이나 구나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짝수다. 선생님, 둘 다 홀수면 어떻게 해요? 둘 다 홀수면 네가 계산 잘못한 거야. 다시 해야 돼. 자, 반드시 짝수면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짝수야. 그럼 뭐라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오, 구, 사십오 하면 되죠. 곱했다 나눴다 하지만 괜히 계산 여러 번 하면 그거 틀려. 그러니까 오, 구, 사십오 이렇게 딱 하면 돼요. 자, 첫 번째 줄은 사십오야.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줄은 말이야. 각각이 어떻게 됐냐? 각각의 수가 이씩 곱해졌는데 이해할까? 첫 수보다 이가 곱해진 거야. 그래? 그럼 얘는 사십오 곱하기 이가 되겠네. 그쵸? 자, 그러면 세 번째 줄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줄 이거잖아. 얘는 어떨까요? 얘는요. 첫 번째 줄에서 각각의 수가 삼씩 곱해졌는데 이해하겠죠? 그렇다는 것은 전체 합은 사십오 곱하기 삼이 돼. 짠짠짠 해가지고 마지막은 사십오 곱하기 무엇이 될까? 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다 더하는 거야. 이걸 또 다 계산해서 더하지 말고 어떻게 하느냐. 봐봐. 처음에 있는 사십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해? 사십오 곱하기 일이라는 거죠. 그래? 그럼 우리 어디서 많이 보던 게 나왔다? 자, 일에서 구가 또 나왔네. 이게 이런 거잖아. 처음에는 사십오가 하나 있어. 두 번째는 사십오가 두 개 있어. 사십오가 세 개 있어. 사십오가 쭉 아홉 개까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사십오가 한 개, 두 개, 세 개 해가지고 아홉 개까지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것이 다시 뭐가 돼? 얘가 일에서 구까지의 합 사십오가 되네요. 자, 그럼 사십오 곱하기 사십오네. 답은 무엇이야? 이천이십오. 이렇게 등차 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쉽게 푸는 거죠.